오빠들 콘서트 예매해야지. 아, 우리 오빠들 꼭 보고 싶은데. 오빠들 콘서트 꼭 보고 싶다. 어? 저번처럼 예매 안 되면 어떡해? 어, 그럼 안 되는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어떡해. 우리 아빠 죄송합니다. 우리 아빠들이래. 아, 인터넷. PC방에 가야겠다.
기가 팍팍 기가 산다. 기가 팍팍 기가 기가 기가. 기가 팍팍 기가 산다. 기가 팍팍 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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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팍 기가 산다. 기가 팍팍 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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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다. 올레.
오빠들 콘서트 예매해야지. 어, 왜 이래? 인터넷 속도 정말. PC방 가야겠다.
기가 팍팍 기가 기가 기가.
10배 빠른 GiGA 인터넷 시대. 국내 최초 전국 상용화 서비스 개시.
GiGA 인터넷으로 한 방에 성공했다!
기가 산다. 올레.